예, 안녕하십니까. 해적을 연출한 이석훈입니다. 영화 재밌게 잘 보셨습니까? 예, 아직 개봉 전임에도 해적을 선택해 주셔가지고 정말 감사드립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주변 분들에게도 많이 추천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해적에서 해적 역을 맡은 손예진입니다. 어, 정말 이렇게 비도 오고 날도 궂은데 자리 가득 메워주셔서 한 분 한 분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음, 영화 재밌으셨죠? 네. 되게 오랜만에 많이 웃으셨죠? 네. 너무 웃기죠? <laughs> 네. 아무튼 오늘 재밌는 그 행복한 마음 가득 안고 집으로 돌아가셔서 좋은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홍보 많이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철봉입니다. 예, 이렇게 예, 반갑게 맞아주시니까 기분이 참 좋네요. 어제는 그 영화의 전당에서 한 삼천 분한테 처음 인사를 드렸었거든요. 네, 또 다행히 즐겁게 보셔가지고 요즘 참 웃을 일들이 별로 없잖아요. 그쵸? 사실 어머님 끄덕끄덕 하시네요. 그쵸? 맞아요. 근데 그럴 때 이렇게 저희 영화가 조금이라도 웃음을 줬다면은 예, 그러면 다행이고요. 예, 어쨌든 이렇게 오늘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김태호입니다. 예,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영화 재밌게 보셨으면 주변에 좀 홍보도 많이 해주십시오. 오늘 김남길 씨가 같이 왔으면 좋았을 텐데, 예, 다음 영화 촬영 때문에 못 왔거든요. 그래서 또 대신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저희가 이렇게 그 뭘 이렇게 하나씩 들고 왔잖아요. 예, 그래 이렇게 그냥 들고 나가려고요. <laughs> 예, 그게 아니라 야 진짜 공은 저 아니 아니 <laughs> 아니 아 이거를 내가 잘못 나왔어. 저기 그 공은 저희가 예, 한꺼번에 빵 쳐가지고 저희 여러분 그렇게 해도 되겠죠? 네, 그렇게 드리겠습니다.
예, 그 잘 보면은 그 저희 그 사인이 있을 거예요. 아, 그렇죠. 그 그리고 또 감독님 뭐 드릴 게 있고 없고. 아, 그러면은 예진 씨하고 저 감독님이 그 여러분께 그 작지만 예, 마음이라고 생각하시고 영화 예매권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근데 다 드릴 수가 없으니까 자, 감독님부터 어떤 분한테 드릴래요?
예, 어, 저희 영화가 십이 세 관람가니까요. 십이 세 관객분에게 드리겠습니다. 십이 세. 십이 세 있으면 나오세요. 예, 나왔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리에 앉아 계세요. 앉아 계세요.
보통은 이렇게 많지가 않았어.
아니 그 예? 앞에서 영화 본다고 목이 못 있을 것 같는데 그런 사람들한테 앞에 있는 사람들 하나씩 줘야 됩니다.
근데 저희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같은 돈 내고 와가 보고 있는데.
다 드렸으면 좋겠는데.
어, 에스엔에스에 열 번 올리실 분. <laughs> 진짜죠? 약속이에요. 드릴게요. 두 장이니까 나눠 받으시면.
예, 어쨌든 다 드리면 좋은데 그렇지 못해갖고 죄송합니다. 아, 어쨌든 그 재밌게 보셨으면은 주위 분들 아니면 에스엔에스에 이렇게 조금 저희가 이제 많이 또 홍보가 되면은 저희가 또 힘을 낼 수 있으니까요. 그렇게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인사드리고 갈게. 밖에 비 많이 와요. 어쨌든 남은 토요일 오후 시간 즐겁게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